예수님을 따라라는 주제로 계속해서 이 새벽에 은혜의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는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끊임없이 조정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온전한 기도의 목표다라는 것을 말씀으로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내일 성금요일 아침 Good Friday라고 하는데 금요일 아침을 앞둔 오늘 목요일이죠. 그래서 이 목요일을 성목요일 Good Thursday라고 부르는 날입니다. 특별히 이날은 예수님께서 성목요일 식사 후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신 그런 날을 기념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십자가를 앞두고 전날까지 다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슨 이유로 다투었습니까? 누가 더 큰가라는 것을 놓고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님 있는 곳에서 다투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죠. 하지만 우리 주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좀 부족한 모습을 보여도 또 심지어 제자들이 자기 앞에서 싸움을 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인다 할지라도 그들을 내치거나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이 끝까지 사랑한다라는 건 말로 그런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신 것을 확인하게 되죠. 십자가를 지심, 무거운 십자가는 주님은 이 십자가를 지실 것을 말씀하신 후에 제자들의 발을 직접 씻겨 주십니다. 이 자신이 앞으로 담당할 십자가의 무게도 감당하시기 어려워서 제발 좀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했던 주님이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 섬김의 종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사명을 결코 잊지 않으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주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죠. 요한복음 13장 14절과 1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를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이 너희도 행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예수를 따르는 삶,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주님, 우리 결코 골방에서 기도만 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섬기며 섬기며 기도한 것을 보여줍니다. 기도하는 삶, 섬기는 삶을 위한 한 가지 비결, 오늘 그 비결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참 포도나무인 나에게 가지가 붙어 있어야 많은 열매를 맺고 섬기는 삶을 온전히 살 수 있게 됨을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또 같이 읽어보죠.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예수는 참 포도나무시다, 하나님은 농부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가지가 살기 위한 가장 중요한 비결, 다른 것 없습니다. 가지는 나무에 꽉 달라붙어 있어야 생명을 유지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나무에 달라붙어 있는 가지는 그 가지의 가치는 열매 맺는 것을 통해 결정될 것입니다. 예수와 교제하고 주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예수에게 딱 접붙여져 있어서 예수님이 나에게 공급하시는 신령한 열매를, 그 열매를 맺는 삶, 그 삶을 통해 가지의 가지됨, 참 그리스도인의 가치가, 그 삶이 더욱더 온전해지고 드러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주의 백성인 우리가 예수에게 꼭 붙어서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안타까운 일은 나무에 붙어 있는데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무에 붙어 있으면 당연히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열매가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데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 상태이죠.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열매 맺는 가지, 열매 없는 가지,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제거해 버리시겠다 말씀합니다. 6절의 말씀이죠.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말씀합니다.
마지막에 행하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서운 심판을 피하고 부지런히 열매 맺기 위해 우리가 할 일, 말씀드린 것처럼 깨끗한 가지가 되어 더 많은 영양분을 나무로부터 공급받아 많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깨끗해질 수 있는가? 3절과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말씀합니다. 어떻게 가지가 스스로 깨끗해질 수 있을까? 가지가 손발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이 그런 질문에 대해서 알고 계셨던 것처럼 이렇게 말씀해 주죠. 가지는 이 포도나무 몸통 뿌리에 연결된 가지는 원래 이미 깨끗하여졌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가지가 해야 할 일, 내 안에 거하라. 예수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늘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예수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깨끗이 씻어 주셨습니다. 구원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고 이를 위해 우리가 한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죄 씻음 받아 구원 얻었다면 우리는 새 언약 아래에서 합당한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성령이 거하게 되므로 전에 죄를 죄인지도 몰랐던 일을 이제 죄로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내 안에 거룩한 갈등이 생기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예수가 내 안에 거함으로 생기는 놀랍고도 너무나도 또 자연스러운 거룩한 부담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 세상 일에 빠져서 세상 일에 젖어 살았는데 예수를 믿게 되니 내가 이래도 되는가라는 영혼과 육신의 갈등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 갈등 속에서 이전에 죄의 길을 가지 않겠다라고 다짐하게 됩니다. 예수를 믿고 생기게 되는 놀라운 내면의 변화입니다. 예수의 거룩한 영, 성령이 계시게 되면 이전에 죄의 생활을 멀리하게 되고 거룩한 열매를 향한 열망을 갖게 됩니다. 새 사람 되어서 열매 맺는 축복에 대해서 오늘 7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예수 안에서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 주시겠다 말씀합니다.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주님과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그 뜻을 향해 기도하는 간구, 하나님께서 구하는 대로 이루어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가지가 아무리 깨끗하다 한들 가지는 스스로 힘으로 열매 맺을 수는 없습니다. 이 주님과 연합해야만 생명의 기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원천이신 주님이 가지에게 참된 영양을, 힘을, 또 열매를 공급할 능력을 허락하십니다. 말씀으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놀라운 축복의 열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과 함께 연합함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5장에서 예수에게 접붙여 있을 때 얻는 성령의 9가지 열매, 우리가 다 잘 아시는 말씀이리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령의 열매, 예수가 우리와 함께 교제하고 말씀 안에 거할 때 얻게 되는 영적인 열매입니다. 좀 더 쉽게 말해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끊임없이 교제하며 말씀과 기도로 생활하게 될 때 성령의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 맺히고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예수님 당시 겉으로는 보여지는 것으로 자신의 경건을 자랑하고 남들의 죄를 지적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이다라고 일컫는 사람들입니다. 겉으로는 신앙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영혼과 마음은 부패했다라고 주님이 고발하시죠. 사랑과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모든 귀한 성령의 열매는 주님과의 영적인 교제를 통해 누리게 되는 하늘의 축복, 하늘의 열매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위선이 아니라 하루하루 주님과 말씀과 기도하며 얻어지는 하늘의 선물인 것이죠.
성령의 열매는 성장하고 성숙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반대로 미성숙한 사람은 싸우고 다투고 분열하기 일쑤이기에 이러한 열매를 얻을 수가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혼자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으니 돕는 배필인 하와를 창조하십니다. 서로 도와가면서 둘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 되라고 우리에게 주신 제도가 바로 결혼입니다. 결혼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사실은 결혼하고 제일 많이 싸우는 시기가 바로 신혼 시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싸울 수밖에 없는 시기이죠. 왜 그렇습니까? 남편과 아내가 아직 서로 다 미성숙하기 때문이죠. 미성숙할 때 서로 상처 주고 아프게 하고 화를 돋구었다면 이제 점점 둘이 하나가 되어서 한몸 되고 성숙하고 양보하고 인내와 겸손함으로 온전한 하나 되는 부부가 되는 것입니다. 한 신혼부부가 멀리 떨어진 우리 처제네 집을 오랜만에 방문했습니다. 아내가 제일 잘 아는 집, 우리 <clears throat> 갑자기 집안 얘기를 하니까 우리 집 얘기, 저희 집 얘기라고 착각하시는 분이 있어서 아내가 제일 잘 아는 집의 얘기입니다. 우리 집 얘기가 아니라요. <laughs> 가족끼리 둘러앉아서 치킨 한 마리를 이렇게 배달해 먹는데 이 아내가 부족한 것이 있다라고 해서 마트에 간 사이에 처제라는 분이 이 치킨을 배달해서 치킨이 도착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없는 사이에 다 벌어진 일이죠. 그러니까 처제가 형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형부, 맛있는 살이 많은 가슴살 부위는 형부가 다 드세요 라고 하면서 가슴살을 처제가, 이 예쁜 처제가 형부를 생각하면서 다 건넸습니다. 형부는 가슴살만 좋아한다고 이미 언니한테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형부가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 무슨 소리, 난 사실 가슴살보다 가슴살 퍽퍽해서 싫어. 닭다리를 좋아해. 그러자 처제가 깜짝 놀라서 이렇게 말하죠. 이상하다. 언니 말로는 늘 형부는 가슴살만 찾는다고 하던데. 그러자 형부가 이렇게 또 말합니다. 아니야, 언니가 워낙 닭다리를 좋아해서 내가 가슴살 좋다고 말한 것뿐이야. 이 처제가 또 깜짝 놀라죠. 아니 형부, 언니도 사실 가슴살 좋아해요. 시집가기 전에 닭다리는 쳐다도 안 봤어요. 형부가 가슴살 좋다고 하니까 언니가 그냥 닭다리만 그동안 먹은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동안 비밀이 탄로 난 거죠.
이 신혼부부는 어떻게 한 겁니까? 결혼하고 나서 각자가 서로가 싫은 것만 계속 먹어왔던 거죠. 이 터놓고 얘기했으면 다행히 좋아하는 게 틀려서 서로 좋은 것을 먹을 수 있었는데 상대를 너무 배려하다가 양보하다가 자기가 좋은 것을 놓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부부는 이로써 먹는 것보다 더 귀한 것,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먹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상대를 향한 마음, 상대를 향해 배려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확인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부부는 나이가 들수록 더 성숙하고 멋진 부부가 될 것이 틀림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교회, 우리의 교회의 모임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나의 모습 생각할 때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미성숙한 사람이 모여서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한 몸을 이루어가고 성숙한 열매를 맺어가는 곳이 교회입니다. 만약에 내가 찾는 교회, 완전하고 완벽한 사람이 모인 교회를 찾는다면 여러분, 그런 분은 절대로 그 교회에 가면 안 됩니다. 내가 가는 그 순간 그 교회의 완벽함이 깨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직 부족하지만 주시는 성령의 열매를 통해 서로 섬기며 서로 도우며 살라고 살라고 하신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주시는 열매로 서로 섬기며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되리라 말씀합니다. 오늘 8절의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왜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게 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이 세상에는 그런 모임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다 나만의 이익을 위해서 또 특정 집단의 유익을 위해서 이를 도모하며 모입니다. 너에게도 유익하고 나에게도 유익하면 잠시 모였다가 헤어지기를 반복합니다. 이기적인 인간을 통제하기 위해 각종 제도나 법을, 규칙을 만들기도 하지만 아무리 법을 잘 만들어도 그 법을 교묘히 빠져나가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사람들은 늘 존재합니다. 하지만 교회는 나의 이익을 위해 모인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서로 섬기며 사랑하도록 불러주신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런 교회를 온전히 이루게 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라는 것이지요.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서로가 서로의 발을 씻겨주는 겸손한 모습을 통해 아, 세상에 이런 사람들도 있구나, 세상에 이런 모임도 있구나라는 것을 바라보며 세상 사람들이 감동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될 때 우리의 열매를 통해, 우리의 거룩한 열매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적인 열매 열심히 훈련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훈련만 한다고 얻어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가능한 하늘의 선물입니다. 내 노력으로는 얻을 수 없지만 주님은 하늘의 귀한 성품을 얻는 비결을 오늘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9절과 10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큰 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에게 순종한다라는 것, 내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사랑의 넓이, 높이, 크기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하다면 감사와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기쁨 안에서 우리는 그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예수 안에 거할 때 예수에게 순종하고 예수를 닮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담는 제자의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성령의 풍성한 열매를 맺어야 하는 이유, 바로 주님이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간절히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16절과 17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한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합니다.
하늘의 열매, 우리 힘으로 얻을 수 없는 그 신령한 축복, 그 축복을 통해 우리는 서로 서로 사랑하게 됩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보여주신 십자가 사랑입니다. 예수 안에서 사랑을 배운 제자들은 이제 서로 사랑하면서 그 풍성한 은혜의 열매를 세상에 전하게 됩니다. 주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함으로 주께서 보여주신 놀라운 사랑의 열매가 넘치는 신비한 축복을 경험하고 누리게 됩니다. 포도나무 되신 주님 안에 거함으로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도 주님께 접붙여져 있어서 주의 사랑으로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온전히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 나라 자녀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포도나무이신 주님 안에 거함으로 거룩한 열매 맺는 삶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의 생명수 공급받아 날마다 자라게 하시고 세상의 모든 시험과 환난 이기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예수를 닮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참 포도나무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우리를 거룩한 길로 인도하시며 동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풍성한 열매 맺는 예수 제자의 삶 살기로 다짐하는 고개 숙인 믿음의 백성들 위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